안녕하십니까. 손종상 할아버지입니다. 오늘은 송철호 울산시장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 며칠 전에 울산의 초고층 아파트에 불이 나서 화재 현장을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가슴을 조이게 하는 큰 불이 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송철호 울산시장이 화재를 당한 피해자들에게 호텔과 숙식을 제공함으로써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죠. 지난 여름 천재지변을 당할 때에도 그 많은 사람들이 공공장소에서 쪽잠을 자가면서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굳굳이 버텨왔는데 천재지변도 아닌 사람들을 시민들의 세금으로 호텔과 숙식을 제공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는 부당한 처사로 청와대 청원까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밥에 그 나물이라고 문재인 대통령의 친구라는 이름으로 부당하게 울산시장에 당선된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문재인 코로나 방역이라는 명목으로 나라 돈을 마구 퍼주어 총선에서 유례가 없는 거대 여당을 만들더니 또나 개찐 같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기가 막힙니다. 아래는 인터넷에 올라온 화제의 글입니다.
울산 주상복합 아파트 화재 피해를 본 이재민에게 호텔 숙식 지원은 지나치다는 지적이 이어진 가운데 해당 당사자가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12일 오전 방송된 CBS 김현정의 뉴스 화재 피해 주민이 출연해 호텔로 부르지만 실질적으로 모텔 여인숙 같은 곳이라고 해명을 했다. 그는 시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강당에 이 300명이 갈 수 없으니까 가장 저렴한 곳을 지원해 준 것 같다면서 밥도 개인적으로 사 먹고 일부 영수증 처리하면 시에서 보전해 준다고 설명했다. 실제로 울산시에 따르면 재해구호법상 재해구호기금 집행지침에 따라 구호 생계지원을 위한 주거비로 하루 6만원, 급식도로 1일 3식 최대 8,000원을 총 7일간 지급하고 있다. 주거비와 급식비 초과분은 자부담이다. 피해 주민은 부정적 여론에 전재산 잃고 슬리퍼만 신고 나오니 막막하더라. 호텔을 달라 요구한 적은 없다. 차라리 체육관에 갔으면 좋겠다고 했다. 그러면서 3시간 만에 구출되다 보니 트라우마를 겪고 있다며 아이들도 휴대전화로 인터넷 다 보는데 안 좋은 댓글 있으면 상처를 많이 받는다고 악성 댓글 자제를 호소했다. 일부 피해 주민이 소방공무원에게 거칠게 항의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화재 후 막막하니 언어가 좀 격앙된 게 나온 거다면서 실질적으로 소방관이 항의하고 그런 건 아니다. 지금 감사편지도 쓴다. 덧붙였다. 앞서 지난 10일 울산 남구 주상복합 아파트 삼안 아르노보 화재 이재민들에게 울산시가 호텔 숙식을 제공한 것을 두고 울산시장은 세금으로 호텔 숙식 제공 철회하라는 내용의 국민 청원이 등장한 바 있다. 이에 대해 송철호 울산시장은 이날 화재대책 브리핑에서 호텔 숙식 지원은 코로나 확산 차단과 화재 피해자 보호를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고 해명했다. 이상이 인터넷에 올라온 글입니다. 그래서 제가 청와대 게시판을 잠깐 둘러보았더니 이 청원은 없더군요. 요즘 청와대 게시판 별볼 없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죽어간 사람, 그리운 내 사연을 끈구름아 전해다오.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
나는 가슴이 두근거려요. 당신만 아세요.
17살이에요. 가만히 가만히 오세요. 요리조리로 파랑새 꿈꾸는 버드나무 아래로 가만히 오세요. 가만히 오세요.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죽어간 사람, 그리운 내 사연을 끈구름아 전해다오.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
나는 가슴이 두근거려요. 당신만 아세요. 17살이에요. 가만히 가만히 오세요. 요리조리로 파랑새 꿈꾸는 버드나무 아래로 가만히 오세요. 가만히 오세요.